차량 운행중 주의하자. 오월 삼십일일까지 모든 자동차 초록불에 가도 과태료 칠만 원. 최근엔 계도기간이 종료되거나 단속이 강화되어 벌금을 내야 하는 경우가 많아졌다. 그중 중요 다섯 가지를 알아보자. 교차로 우회전 일시정지하자. 다섯 가지 집중단속. 경찰청에서는 음주운전 어린이 보호구역 고속도로에서의 교통위반에 대한 특별 단속을 실시하고 있으며 오월 삼십일일까지는 특별 단속 집중 단속을 진행할 예정이다. 일. 우회전 일시정지. 얼마 전 계도기간이 끝나 전방적색 신호 시 우회전 일시정지 단속이 시작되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내용을 모르고 있어서 현재는 이 분 만에 한 대씩 단속에 걸릴 정도로 이 규정을 모르고들 있다. 이제부터는 전방적색 신호 시 우회전 전 일시정지 및 우회전 신호등 설치 시 녹색 화살표에만 우회전 등 두 가지 규정이 본격적으로 시행된다. 지난 일월 새로 도입된 이런 규정은 삼 개월간의 계도 기간을 거쳤지만 현장에서는 적색 신호 시 일시정지 규정을 준수하는 차량이 거의 없었다. 이와 사거리에서 오후 네 시부터 삼십 분간 관찰한 결과 백삼십오 대의 차량 중 실제로 일시정지한 차량은 삼 대 이 퍼센트에 불과했다. 따라서 앞으로 전방적색 신호 시 우회전하실 때는 무조건 사람이 있든 없든 정지하신 후 주위를 살펴보시고 가야 한다. 그렇지 않을 경우 해당 규정 위반 단속에 적발되면 승합차 칠만 원, 승용차 육만 원, 오토바이 사만 원의 범칙금을 내야 한다. 이 회전교차로 방향지시등. 회전교차로 진입 시 왼쪽 방향지시등을 켜고 나갈 때는 우측 방향지시등을 켜야 한다. 또한 회전 차량이 먼저 돌고 있는데 진입 차량이 무턱대고 들어오는 경우가 많은데 이때 사고가 나면 회전 차량의 우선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진입하려고 했던 차량이 가해자로 처벌을 받을 수 있다. 또한 지금은 보행자 신호등이 적색이냐 녹색이냐가 아니라 횡단보도에 사람이 건너거나 건너려고 할 때는 무조건 정지해서 완전히 건너갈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 삼. 어린이보호구역 단속. 어린이보호구역 내의 횡단보도에서는 보행자가 있든 없든 일시정지를 하고 지나가야 한다. 이 조치가 최근 많아지는 이유는 지난해 바뀐 과태료 항목에서 추가된 열세 가지 사항 때문이다. 칠월 십이일부터는 블랙박스나 휴대폰으로 촬영된 영상으로도 과태료 부과 대상이 된다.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일시정지를 하지 않으면 휴대폰으로 촬영한 것만으로도 과태료 부과 대상이 된다. 만약 범칙금이 부과된다면 보험료가 최대 십 퍼센트까지 인상될 수 있으므로 참고하기 바란다. 사. 음주운전 단속. 최근 음주운전으로 인한 인명피해가 잇따르고 있어서 정부는 대대적인 교통법규 위반 단속에 나섰다. 이번 음주운전 특별 단속 기간은 다음 달 삼십일일까지 칠 주간 지속된다. 단속은 주야간을 가리지 않고 이루어지며 식당가와 고속도로 요금소 진출입로 외에도 어린이 보호구역 등산 관광지와 같은 교통사고 취약지역을 대상으로 시간대를 정해 집중 단속할 예정이다. 교통사고 취약 구간의 안전시설물을 보강하고 교통약자를 보호구역에서 주정차 단속도 강화될 예정이다. 오. 화물차 집중 단속. 또한 화물차 안전을 위해 사, 유월과 구, 십일월 두 차례에 걸쳐 집중 단속 기간을 운영한다. 고속도로 요금소나 휴게소, 국도 과적검문소, 항만 인근 등에서 교통법규 위반 지도 단속도 강화한다는 계획이다. 관계기관 합동 안전대책점검회의에서는 음주운전 근절 대책과 함께 어린이보호구역 사고, 화물차 안전 등 교통사고 취약 분야 대책이 논의된다. 모두 안전운전하고 집중단속에 주의하자고요.